마귀에게 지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결성전을 코앞에 두고 교만이 앞선다거나 결성전을 코앞에 두고 롯의 처처럼 뒤를 돌아본다거나, 뒤를 돌아, 왜 돌아보겠습니까? 떠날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뒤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아직도 세상에 미련이 남아있기 때문에 뒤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갈 준비를 온전히 하지 못했기 때문에 뒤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집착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리를 온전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뒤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나는 무엇이 지금 부족한지 주님께 물어보셔야 합니다. 주님, 내가 내일이라도 주님 오시면 떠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어, 환란을 어느 정도 통과하고 주님이 오신다 하고, 어떤 분들은 어, 목사님들 가운데도 환란 전에 직전에 이제 공중 그 들림을 받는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환란 전 휴거를 이렇게 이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돌아가는 이 그 상황을 보면 이제 그 마지막 때를 향해서 급속하게 정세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정치만 해도 지금 이렇게 혼란에 혼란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의 어떤 그런 일들이 아니라 지금 원수가, 마귀가 이 세상을 그, 그만큼 혼란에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질서가 완전히 무너져가고 있고, 교회, 나라마다 질서가 무너져가 있고, 그 법이 무너지고, 그리고 어, 선과 악을 구분이 안 되는 젊은이들이 또 동성애와 여러 가지 그 악한 법들이 마치 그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선인 것처럼 가장하고 완전히 세상이 지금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새로운 그 어떤 질서가 세워지겠지, 나아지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더 악하여지고 더 질서가 무너지고 세상의 그 자연 모든 것들이 너무나 파괴가 되어서 먹을 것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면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다시 돌아와서 계란도 그렇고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부메랑이 되어서 인간을 또 파괴합니다. 그래서 생각지 못했던 각종 질병들이 난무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지막 때를 향해서 정말 힘차게 달려가고 있는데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의 젊은이들은 나의 꿈을 이루어야 된다. 세상에서 내가 성공해야 된다. 내가 정말 열심히 그 한번 살아볼 것이다. 예수님도 잘 믿겠다. 그러나 마지막 때라는 말을 듣기 싫어합니다. 왜? 아직도 이 세상엔 살만하고 가치가 있고 그런 꿈을 이룰 만한 때가 남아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이라는 말을 듣는 것을 부담스러워합니다. 싫어합니다. 여러분도 그럴지 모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도. 그래서 롯의 처와 같은 그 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천사가 확 이끄는데도 끌려가면서도 뒤를 돌아보다가, 돌아보면 안 된다고 말은, 말을 들었는데도 돌아보다가 그 육체가 소금 기둥이 돼버립니다. 그건 실제 있었던 상황, 사, 역사적인 사실, 그 사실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자기가 자기를 인정해야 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니까 막연하게 그렇게 되겠지. 제가 며칠 전에 주님, 이 땅에 왜 전쟁의 소문이 이렇게 많습니까? 왜 이 나라에는 기독교인들이 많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왜 그런 혹심한 그런 어? 재난, 전쟁의 그 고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잖아요. 그 전쟁의 소문이 들립니까? 그가 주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감동이 와서 더블유씨씨에 가입한 목사님들과 교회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을 부어주셨던 교회, 우리나라에서 크고 큰 교회, 티비, 기독교 티비, 극동방송 나오셨던 목사님들, 교회들 이름이 빠져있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내가 그렇게 사랑했던 주의 종들, 그렇게 큰 축복을 내렸던 교회들, 내 등에 칼을 꼽았다는 겁니다. 이 땅에 주님이 믿고 맡길 만한 주의 종들이 너무 드물다는 거예요. 그만큼 수년 동안에 교회에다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그 양들을 살리라고 그렇게 사랑을 베푸시고 물질적으로 영육간에 축복을 내리셨던 교회들이 더블유씨씨가 뭡니까? 종교 통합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유일시는 것을 정면으로 부인하는 그 집단입니다. 거기에 가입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베푸셨던 교회들이 전부 하나같이 큰 그렇게 주의 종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수년 동안 키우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부으시고 은혜를 주신 그 교회들이, 주의 종들이 하나같이 더블유씨씨가 뭡니까? 그 칼을 꽂아놓고 왜 대한민국에 전쟁의 소문이 납니까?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배은망덕한 이 죄를 이 대한민국이 졌다는 겁니다. 그러니 교회가 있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기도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큰 환란이 이 땅에 올 수가 있겠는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철저히 배반한 자들입니다. 교회적으로 주의 종들이, 그 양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좋은 게 좋다고 끌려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응답은, 주의 종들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죄에 대한 그 벌을 심하면 지옥에 간다는 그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곳에 있는 양들은 지금 빠져나와야 됩니다. 나는 몰랐어요. 아닙니다. 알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알려고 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더블유씨씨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깨어있는 주의 종들이 더블유씨씨에 가입하면 왜 안 되는지를 설명하고 알려주고 그렇게 하는데, 우리 목사님은 나는 믿어요. 그러면서 들으려고도 보려고도 알려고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죄가 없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이 마지막 때가 아니고 언제가 마지막 때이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때일수록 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느냐면, 제가 지난주에 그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환상을 열어 보여주시는데 새벽기도 시간에 문 앞에서 예수님이 딱 아주 도둑처럼 와가지고 계신 거예요. 너무 조용하게. 그러다가 문을 열려고 하는, 손잡이를 문을 딱 잡으려고 하는 그 찰나에 보여주셨습니다. 저같이 이렇게 무딘 사람한테 그만큼 때가 임박했다는 걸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듣고도 맨날 하는 소리야. 그러면 당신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정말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계속 살고 있다면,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다면, 내일이라도 주님이 오시면 우리는 들림받을 수 있는 지금 때가 그런 때입니다.
세상에서 거지가 될지라도, 나사로처럼 차라리 거지가 될지라도 내 영혼이 구원함을 받는다면 이거는 영원한 축복이고, 세상에서 호의호식 다 누리고 엄청난 부자로 살지라도 주님 앞에 버림받는다면 그 영혼은 영원한 불행인 것입니다. 저렇게 숫자가 많은 큰 교회들은 마지막 때라 안 하던데, 그렇게 유명한 목사님도 지금 종말이라고 안 하던데, 그러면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더블유씨씨에 가입한 교회들이 거의입니다. 큰 교회들이 거의입니다. 안 들어간 교회가 몇, 몇 교회인가를 우리가 세어야 될 정도입니다. 이 마지막 때는 이 지금 그 계시록에 보면은 라오디게아 교회, 큰 교회들, 사대 교회, 이런 큰 교회들이 다 주님 앞에 책망을 받습니다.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으나 내가 칭찬을 받은 교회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 작고 큰 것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깨어있는가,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성령의 인도를 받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삼 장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흰 옷은 옳은 행실을 말합니다. 성도들의 옳은 행실. 옷을 더럽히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옷을 빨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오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 장 오 절 시작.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예, 이기는 자에게 흰 옷을 입을 입게 할 것이고 생명책에서 흐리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은 영적 싸움입니다. 나와의 싸움입니다. 내 육신과의 싸움, 내 가족과의 싸움입니다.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믿지 아니하거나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내 신앙을 부릴 듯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넘어지게 할 수 있고 시험에 들게 할 수 있고 자빠지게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우리의 신앙은 더 단장하고 말씀 위에 우리 자신을 세워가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과 함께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이 세상이 사람과 별반 다를 것 없이 그렇게 우리 자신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리석은 자입니다. 아, 때가 가까웠구나. 내가 그 말씀을 머릿속에 꽉 집어넣어야 됩니다. 맨날 하는 말씀이야. 언제나 저렇게 말씀하지. 주의 종들은. 그렇게 하고 한 귀로 흘러들으면은 이 롯의 처와 같이 예상치 못한 날 어떤 자들은 공중 휴거당할 것이고 어떤 자들은 남겨지게 됩니다. 어떤 목사님은 휴거되지 못한 자에게 고함이라는 그 글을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왜? 휴거되지 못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 신앙을 지켜나가야 될 것인가? 우리가 휴거는 막연히 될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휴거되지 못한 자에게 고함, 그 글을 우리가 생각하면 너무 충격적이잖아요. 혹시 내가 왜? 휴거는 믿는 휴거될 자들에게는 엄청난 축복의 그 잔치의 시간이 돌아오는 것이고, 휴거되지 못한 자에게는 엄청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또 이 지구상에 엄청난 재앙이 그냥 적그리스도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기근과 여러 가지 자연 재앙이 하나님이 주시는 재앙이 함께 임하는 것입니다. 넘치도록 임하는 것입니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엄청난 환난이 따라옵니다. 그러니 지상에는 환난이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휴거된 자들에게는 엄청난 축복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가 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삼 장 십 절입니다. 시작. 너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말씀을 우리가 지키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인내함으로 말씀을 지킴으로 빌라델비아 교회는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삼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신앙의 뜨거움을 유지하는 것이 원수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원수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만해, 이만하면 됐어. 적당하게 해야지. 기도도 이만하면 됐어. 충성도 이만하면 됐어. 말씀을 읽는 것도 이만하면 됐어. 예배도 이만하면 됐어. 우리에게 미지근하라고 요구합니다. 교회를 떠나오라고 말하지 않고 지금 이 시대에는 미지근하라고 말합니다. 미지근하라고 가르쳐줍니다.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너의 신앙은 그 정도면 됐어. 하나님의 수준에서 우리 자신을 보려고 안 하고 우리의 수준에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미지근하라고 요구합니다. 유혹합니다. 이끕니다. 우리를 그리로 가르쳐줍니다. 이 미지근함을 이겨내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마지막 때에 정신을 더 바짝 차려야 됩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마치 형식적으로 교회도 그냥 예배를 드리러, 예배 보러 가는, 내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에 그냥 참석하는 걸로 족하게 여기고 어리석게 시간만 때우는 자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미지근한 신앙입니다. 주님께 예배 드릴 때마다 성령께서 내게 주시는 음성을 듣고 또 주님을 만나고 내 영이 찬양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내게 주시고자 하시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열린 귀가 뜨거운 가슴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아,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제 휴거 이렇게 하면은 막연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 휴거를 체험하고 그 이제 몰린 글이 있, 있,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그 유통업을 하시는 분인데, 아, 일을 하고 이제는 이제 그 일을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제 하늘을 이렇게 바라봤습니다. 아직 신앙이 연약한 자인데 하늘을 이렇게 어느 날 딱 보는데 하늘에 이 광채가 아주 오색찬란한 수놓은 그 무지개 빛깔 아주 화려한 그 오색 찬란한 무지개 빛을 하면서 하늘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위를 쳐다보면서 순간적으로 자기 영이 깨닫습니다. 아, 휴거다. 이걸 이제 느끼는 겁니다. 그때에 하늘에서 천사들이 막 내려오는데 자기도 모르게 영이 막 찬양을 합니다. 예수님을 찬양하는데 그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예수님이 내려오시는 것이 보입니다. 예수님이 내려오시는데 그 몸은 빛으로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머리에는 황금 면류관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의 찬양을 하면서 호의를 받으면서 이렇게 막 내려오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한 천사가 이 사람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 그래서 이 손을 탁 잡으니까 자기 옷이 변하는 겁니다. 하얀 세마포 옷으로 바뀌고 신발은 벗겨져가 있고 이제 자기도 이 천사의 그 호의를 받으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을 보니까 차 안에 자기 신발과 옷이 벗겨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둑 이렇게 떠서 너무나 황홀하고 평안하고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은혜 가운데 몸이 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중에 자기가 아, 우리 가족들 하면서 밑을 이렇게 내려다 보려고 했습니다. 그때 롯의 처처럼 내려다 보지 말라는 성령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래서 그 음성에 순종하면서 뚝 올라가면서 너무 황홀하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은혜와 그 신령한 기쁨에 쌓여서 휴거가 되고 있고, 주위에 보니까 아름다운 성도들이 세마포 옷을 입고 쫙 올라가고 있고 천사들의 그 찬양과 그 은혜가 막 이렇게 쌓인 가운데 휴거되는 장면을 아주 똑똑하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이 자석에 보면 쇳가루가 우리가 학교 때 이렇게 딱 하면은 쇳가루가 쫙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그러니까 휴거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쫙 우리를 채시는 거죠. 하늘에서 주님께서 공중에서 우리를 쫙 낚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주 평안 가운데 기쁨 가운데 쫙 딸려가지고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세마포 옷으로 변형되면서 그 신령한 몸으로 변화, 변화되면서 쫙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중에서 혼인잔치가 칠 년 동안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휴거와 공중 그 들림 받는 것을 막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것을 통해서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소망, 구체적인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밤에 잘 때도 주님 오늘 오시면 저를 데려가 주시옵소서. 제가 아직도 회개하지 못한 것이 있으면 주님의 보혈로 나를 씻어주시고 내 영혼을 주님께 맡깁니다. 밤에라도 오시면 나, 내가 공중에 들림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부터는 꿈을 꾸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소망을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청와대에 초청을 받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아, 정말 이름 없는 한 사람이 청와대에 아무런 그 공로도 그리고 초청받을 만한 어떤 그 이유도 상도 받을 만한 자격도 없는 사람이 시골에 이름 없는 한 사람이 초청을 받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내게 있는 최고의 옷을 입을 것이고 최고로 정말 그 영광, 대통령을 만나는 그 청와대에 정말 대단한 사람들과 함께 그 자리에 앉을 것을 생각하면서 너무나 흥분되고 그날이 기다려지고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그 준비를 할 것입니다. 하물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나를 공중으로 초대하십니다. 그러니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 합니다. 이것이 믿어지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된다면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된 사람입니다. 사모하지도 않, 않고 있다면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된 사람입니다. 그곳에 대한, 그날에 대한 그리움이나 그날에 대한 사모함이나 그날에 대한 구체적인 그 소망이랄까, 그날에 대한 어떤 설레임이랄까, 어떤 아무런 감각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나는 정말 엄청나게 지금 시대를 착오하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때를 분별해야 합니다. 때를 분별하고 때에 맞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더러운 이 그릇을 주님 쓰시려고 내 이름 주심이 이 의인 은혜인가. 되지 못하고 된 줄 알다가 쓰러진 이 몸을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 무릎 꿇어 사오니 오 내 주님 이 마음에 사정하여 주소서. 더럽고 추한 그릇이 깨끗함을 입어서 성전에 기둥이 되니 이 의인 은혜인가. 세상을 따라 방황하다가 실패한 이 몸을 두 손 들고 주님 우러러 못자국을 만지보니 오 내 주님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 나 무엇 주님 드려야 기뻐하시리까. 나 무엇 주께 드려서 미워해 갚으리요. 넘쳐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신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 뜻으로 살아가게 사오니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내 이름도 부르소서. 넘쳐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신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 것으로 살아가겠사오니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내 이름도 부르소서.